자, 다들 모였겠지? 이제 결전의 시간이 왔다. 뭔가 익숙하군.
무엇이 중헌디?
공성전은 세 개의 공성지. 자, 다들 알았겠지?
모로!
내가 더 쉽게 설명할 테니 잘 들어보게. 여기 세 명의 변소가 급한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보세. 그런데 변소가 하나인 상황이지. 세 명이 만나면 어떻게 되겠나?
어떡하긴요. 급해 죽겠는데 밀치고 들어가야지.
그게 아니지. 열이면 열 다 자네같이 생각을 할 테지. 하지만 한 명과 합심해서 한 명을 밀어낸다면?
오호라, 내 통하시겠다.
뭐 그런 방법도 있지. 이제야 머리가 좀 돌아가는구나.
좋다.
그 다음은 무엇이겠나?
아이, 밀려 나오는데 나머지도 밀어내야지요.
에이, 이 사람 아직도 모르겠나? 양보를 하는 거지, 양보를.
아니, 왜요?
그 변소가 비어있으란 법이 어디 있나? 이미 볼일을 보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.
아, 똥똑하게 앉아있는 놈을 끄집어내야죠.
그래, 그때가 찬스일세. 싸우고 있는 두 사람을 밀어내고 변소를 차지하는 거지.
오호.
그럼 당장 성을 함락하러 가세!
큰일 났사옵나이다.
아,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?
성이 벌써 함락 당했다고 합니다요. 예. 공성전은 매주 일요일 밤 9시 30분이라고 합니다. 어제.
리니지2 레볼루션 공성전에 참여하라.